솔직히 일 년 지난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게 급박하게 이제 열심히 뭔가를 하나하나 해결하고 처리하면서 살다 보니까 이 공간 여기서 이렇게 찍었는데 벌써 일 년이 지나가지고 사 주년을 이렇게 맞이하고,
매달 무슨 사건이 있었어요? 아, 사건이라고 해야 되나? 매달 여러 가지 이벤트가 있으니까요.
이벤트, 이벤트, 이벤트.
어, 좋은 일들이 있으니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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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또 사 년이나 서비스를 한다는 게 뭐 저희의 의지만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. 응원이 있기 때문에, 지지를 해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온 거라고 생각하고요. 새로운 걸 계속 해야 되겠다. 그래야 또 더 좋아해 주실 수 있으실 테니까 다음 뭐 사 년, 오 년, 십 년까지를 열심히 또 새로운 것들을 계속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해 가겠습니다. 들어갈 수 있는 이 세계를 구현한다. 콜라보 같은 것들은 일상에서 블루아카이브를 볼 수 있도록 하는 뭐 소환에 해당되는 것인데요. 계속 비슷한 패턴으로 하면 질리기 때문에 새로운 패턴으로 해야 된다.
그거 <laughs> 이전에 또 헌혈 실패한 게 있었잖아요.
아,
아,
그거를 이게 쓱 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니까요?
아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갔는데
이 <laughs> 사실 그 점까지도 너무 이 블루아카이브스럽지 않았나. 사실 그걸로 약간 완결이 되는 그 느낌을 받았거든요.
내년에도 있어요.
내년에도 또, 또 준비하고 있는 게 있는데.
아, 있다라고 말하기엔 확정은 안 됐는데요. 여러 가지를 생각하고 있고 그중에 잘 될 수 있는 것도 있을 테니까 그때가 되면 아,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
열심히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
얘기해도 되나? 어차피 이거 아 얘기해놓고
아, 아예 안 돼. 이게 요즘에 자주 하는 얘기인데 자꾸 허락보다 용서가 쉽다.
어 그죠? 아 그리고
<laughs> 용서 자꾸 그런.
뭘 준비하고 있죠 내년에?
아, 책임을 저한테 떠넘기시는 그거죠, 이거?
어? 아, <laughs> 아니 그러니까
아니, 그러니까 그거를 주제 항목을 얘기하면 안 되고 어쨌건 건강과 관련된 것들을 최대한 조, 좀 해보고 있다.
매년 새로운 걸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다음 해를 준비하고 다다음 해를 준비하고, 근데 어려운 것들만 남았어요. 어떻게 하고 계시죠?
그런 눈으로 쳐다보시나요?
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
이게 한 오 년 정도 이제 서비스 하다 보면 또 새로운 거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영원히 이제 좀 블루아카이브 아이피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할 테니까요. 앞으로도 계속 블루아카이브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이 자리에서 뭘 하겠다라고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아, 이게 또 혼나기 때문에, 아 그리고 또 공수표를 남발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자세한 말씀은 못 드리는데, 예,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. 개발팀도 더 예전보다 늘어난 편이에요. 더 강해졌기 때문에 다음 해에 블루아카이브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 부탁드리고요. 플레이 계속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먼저 이 얘기부터 해야 돼. 알고 계신 그 유튜브에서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용화님이 하셔서 걱정이 된다.
아, 너무 안...
<laughs> 그러니까 네네네.
아, 제가 좀 너무 기대감을 올렸나? 아, 기대컨을 해야 되나?
특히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인력을 한 두 배 정도로 거의 늘리는 과정이 있었고 되게 좋은 동료를 구하는데 되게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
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. 지금 괜찮나요?
망가져 버리는데요? <laughs> 아, 하여튼, 하여튼 그래서 원래 이제 원래 목표를 했던 게 올해 이제 테스트를 하는 게 목표였고요. 올해 사실 이제 구월 정도에 저희가 테스트를 또 하지 않았습니까?
했죠?
네, 테스트를 했고요. 테스트를 해가지고 결과는 나쁘지 않았다. 그러니까 아, 그래요?
기대감을 올리고 있습니다.
어떻게, 어떻게 하죠?
<laughs> 아, 더 올려주십시오.
그래서 아, 그래서 이제 이렇게만 말을 하면 좀 그러니까 사실 그래서 영상을 준비해왔습니다.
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끌었다. <laughs>
영상 보겠습니다. 살고 싶은 이 세계라던가 이런 류의 얘기를 처음부터 되게 많이 했어요. 결국 그거에 닿을 만한 무언가들의 어떤 가능성을 검토를 했고요. 검토된 결과의 모임의 내용을 짜서
아, 이거 굉장히 많은 일이 있었죠, 그 사이에. 네.
아, 물론 이제 실제로 game 자체의 플레이 빌드는 꽤나 많은 시간 플레이를 할 수 있고, 특히나 이제 뭐 아이오본부 전원이 다 테스트를 했었습니다.
네, 전투도 만들어져 있는데 이번에는 넣지를 않았습니다. 전투가 안 들어가도 이미 많은 것을 보여드렸기 때문에, 그리고 기대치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
사실 그래서 뭔가 뭐 어떤 분위기라던가 감정을 제가 여기서 이건 이렇게 만들었다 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그 영상의 내용을 보시고 각자가 해석하고 있는 어떤 이 세계랄지 아니면 뭔가 재밌어 보이는 게임이랄지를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그 부분은 사실 영상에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내용을 또 보시고 나서도 아마 이런저런 의문이 생기실 텐데 그런 부분들은 또 차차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필요한 만큼은 보여줬다.
도전적인 과제들이 굉장히 많았고 사실 이것의 가능 여부를 예측하기가 많이 어렵고요. 사실 이 예측하는 과정을 위해서는 결국에 그 예측을 도와주는 동료들이 굉장히 많이 필요했습니다. 특히 이번에는 동료를 구하는 게 많이 어렵습니다. 왜냐면은 한국에 있는 개발자들 중에서 또 서브컬처에 관심이 있고 그 다음에 저희랑 같이 또 호흡을 할 수 있는 그런 멤버를 구하는 게 되게 어려운 일이거든요.
아, 그리고 블루 아카이브에 있는 분들을 웬만하면은 데려다가 만드는 식으로는 좀 안 했으면 좋겠다. 많은 분들이 걱정하실 거거든요. 알엑스만 하고 블루 아카이브 안 하는 거 아니야? 그렇지 않습니다. 거의 이제 많은 분들을 새로 뽑아서 지금 뭐 블루 아카이브 인원 수도 더 늘었고 알엑스도 말씀하신 대로 꽤 많아졌는데요. 그러기까지 많은 시간이 걸렸고, 어, 아직도 계속 또 동료를 구하는 중이니까
네, 그래서 동료가 더 필요합니다.
이참에, 이참에 링크를 여기다가 띄우면, 네, 영상에서 띄워주시면,
아, 그 넥슨게임즈 채용 페이지가 따로 있습니다. 예, 거기에 보시면 항상 아이오본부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 지원 많이 부탁드립니다.
그렇죠. 블루 아카이브도요.
아, 네, 블루 아카이브도 필요합니다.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같이 만들어 갑시다. 네.
사실 이거 하, 한국에서 이 서브컬처 게임을 만드는 이 동료분을 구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운 일이에요. 예, 힘듭니다.
아, 힘들다는 얘기만 하면 안 되죠.
아!
너무 즐겁습니다. 매일매일 신나요.
나는, 나는 행복하다.
새로워요.
<laughs>
짜릿해.
나는 행복하다. 예, 행복합니다. 예, 예, 예. 결국에 이제 영상이 공개된 이후에는 앞으로는 차차 좀 더 자주 뭔가 공개해야 되는 일들이 있을 것 같아요.
아, 자주라고 하면 다음 주?
자주? 아!
다음 달? 아니잖아요. 네.
아, 그러니까 이게, 그러니까 어쨌건 이제 공개를 해버렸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속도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라는 마음이 저한테 있습니다. 왜냐면은 이제부터는 사실 이게 어느 정도 이 다들 더 기대하는 마음이 더 커지잖아요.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아마 이제 이 영상이 나갈 때쯤이면 그 본부 관련된 채널을 뭐 뭔가 열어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아마 내년부터는 차츰차츰 뭔가 보여드릴 수 있는 것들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제 예를 들면 용환님이 생각하시기에 본부의 브랜딩을 통해서 이런 어떤 걸 가져가자.
X, X 계정을 만들었잖아요. 이거 여기 이 자리에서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만들었습니다.
어.
엑스 채널을 만들었고.
네, 만들었고요. 아, 이것도 링크를 여기다가 아, 네, 해주시면 될지 모르겠지만, 네.
네.
뭐 그런 식의 전개를 뭐 이것을 시작으로 계속 아, 이어나갈 것 같습니다.
그러게요. 그것도 이어나가야 된다네요.
이어나가야 된다. 해야 될 일이 늘고 있다.
아니, <laughs> 진짜, 진짜 좀 대단한 것 같아요.
네. 아, 열심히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.
많은 분들의 신세를 지고 있습니다.
이게 정말, 야.
일만 벌려. <laughs> 어떡해 이거.
아, 왜 그래요? 아이고, 뭐 공동 운명체예요.
결국에는 이제 미술 게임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분들에게 저, 재밌는 걸 보여주고 싶다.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들, 그분들에게 또 사실은 사랑받고 싶다. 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을 보여주겠다.
아, 그러지 마시고요. <laughs> 그렇게까지 안 될 것 같고요.
스스로 불러온 재앙에 짓눌려 뭐 고통을 받지만 여러분이 기뻐해 주신다면 그걸로 된 거 아닐까요? 내년에 알엑스의
그만. <laughs> 우선은 이제 프로젝트적으로 봤을 때는 알에스는 분명히 무언가 또 보여드릴 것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내년에 이제 어떤 지정되어 있는 어떤 시점들이 있고 그 시점에 맞춰서 제대로 좋은 퀄리티로 좋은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현재 노력 중이니까요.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내년에도 많은 것들이 있을 거니까요.
블루 아카이브도 내년에
당연하죠. 음, 재밌겠다. 와.
폭탄 선언 안 하시나요?
폭탄 선언이요?
뽀다선언이요?
아, 죄송합니다. 네.
어, 나.
네, 얘기하면 혼나기 때문에. 아, 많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준비하고 있고요. 아, 그래서 동료가 많이 필요하다.
아,
네.
예.
저 기대해 주세요. 그래도 내년에 되게 한 해 내내 되게 고생 많이 했는데 그래도 또 오늘 이런 영상에서 좋은 얘기해서 좋고요. 내년에도 또 이런 영상에서 또 비슷하게 얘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까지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한 해 사시느라 고생하신 선생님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.
이렇게 flag처럼 다 던져요, 자꾸.
아, 네.
<laughs> 무섭게.
<laughs> 아, 그리고 블루아카이브와 RX 본부 어, 전부 다 충원 중이라는 점 아, 지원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
사실은 진짜 동료 얘기가 진짜 지금 시급합니다.
열심히 하겠습니다.
영상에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걸 만들었습니다. 예. 와.
음, 내년에 뭐 먹으면서 하죠? 배고픈데.
일정을 최대한 안 미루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좀만 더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예, 재밌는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안 될 것 같은데요. <laughs> 제가, 제가 한 열 명쯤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. 아, 열 명.
열 명 있으면 되나요? 참이슬 열 명을 뽑자.
아, 아, 정말 머리 아프네요.
입이 열 배로 나올 것 같은데.
거의 많은 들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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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<laughs> 네, 아,
<laughs> 그만하시죠. 그만 말해, 제발. 이제 그만해. 그게 무슨 얘기예요?
아니, 아니, 아, 이거, 이건, 이건 잘라야 되고.
아, 내년에도 하여튼 기대해 주세요. 뭔가 재밌는 일이 있을 겁니다. 예.